반갑습니다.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및 다세대 주택 등기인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5층 건물, 세대수는 총 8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고, 층수에 따라서 등기가 약간씩 구분이 되는데, 지상 2층부터 4층까지는 다세대 주택으로 허가가 나와 있고, 지상 5층은 주거용 오피스텔로 허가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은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매물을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내부 전용 면적은 25평, 실평수는 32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 및 팬트리 공간 1개를 보유하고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 노선은 인천 2호선 석바위 시장이 되는데, 해당 위치에서 소요 시간은 도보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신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시설의 경우 보통 주거용 오피스텔을 생각하시면 기계식 주차가 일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으실 텐데, 오늘 현장의 경우 전체 필로티 건물로 전세대의 개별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다음은 복도 공간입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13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 앞쪽으로 넓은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옥상 공간을 통해서도 일부 짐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에 들어왔을 때에는 바닥 부분은 300각 유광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으며, 바로 왼쪽 편은 흑경 유리가 들어간 키 큰 장 형태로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편은 도배 마감 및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와 디딤석이 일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정면으로는 삼연동 중문이 망입유리가 들어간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곳은 거실 공간이라고 보면 되는데, 거실의 폭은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3m 80 정도로 여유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현장이 가장 좋았던 부분은 앞쪽에 막힘이 없는 부분과 더불어 층고에 따른 높이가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좋게 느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천장 위쪽은 우물형 천정 시공과 함께 LED 메인 조명이 두 가지 색상으로 제어가 가능한 조명으로 선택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공간의 경우 유광의 600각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바로 맞은편은 소파 공간의 경우 최대 4인에서 6인 정도 소파까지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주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소파 공간의 디자인은 전체 합판 작업을 통한 필름지를 통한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으로 해서는 삼성 제품의 무풍 에어컨이 무상 옵션상으로 제공되며 거실창 기준 앞쪽으로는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앞쪽에 건물이 있기는 하나 해당 건물보다 낮은 건물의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조망과 채광은 제한적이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셨을 때에는 주방의 동선은 디귿자형 동선으로 면적 대비 비교적 여유 있는 주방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상하부장은 전체 화이트 톤의 유광 제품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 상판을 보셨을 때 두께가 다소 두꺼운 제품으로 시공을 하다 보니 오랜 기간 사용을 하셔도 깨짐은 일부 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왼편으로 했을 때에는 양문형 냉장고짜리 두 대가 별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위쪽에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거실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위쪽에 우물형 천정 시공을 함께 디자인을 연출해 주셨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셨을 때에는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부분은 굉장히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이 저는 정말 괜찮게 느껴졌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역시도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앞쪽으로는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고 빌트인 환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아쉽게도 별도의 도시가스 기반 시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바로 왼편으로 해서는 식기걸이 기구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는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부분은 세탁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세탁기 수도시설 이외에 바로 반대편으로도 추가 수도시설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 방을 통하지 않고 세탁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별도의 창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었고 도어의 형태에서도 문을 열으셨을 때에는 일부 간섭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시 반대편을 돌아서서 오늘 현장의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작은 방 공간의 경우 크기는 업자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오늘 현장의 바닥 공간의 경우 강화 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까 보셨던 주방 옆 세탁실 공간 이외에 별도의 세탁실 공간이 추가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오히려 해당 공간에 빨래 건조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바깥을 나와서 오늘 현장의 메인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공간의 경우 투명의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 건식으로도 욕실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신 상태였고, 안쪽 깊숙이 코너 선반 2개 및 조적 형태의 젠다이와 고압 호스까지 빠짐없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중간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중간방 공간 역시도 9자 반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앞쪽으로도 막힘이 크게 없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전실 공간 옆쪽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시스템 장을 별도로 확보를 해주셨고, 주방 공간에 수납이 부족하시거나 신발장 수납이 다소 부족하신 분들은 해당 공간을 추가로 확보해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의 경우 거실과 동일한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 메인 조명 이외에 간접 조명까지 추가로 설치를 해준 상태였습니다. 안방의 크기는 12자 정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침대와 옷장, 화장대까지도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화장대 공간을 별도로 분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안방 공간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고요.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샤워 공간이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 샤워는 가능하시나 동선은 다소 제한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장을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시게 되었고요. 현장에 따른 분양가 및 담보대출에 대한 비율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